코스모스가 바람에 나부끼고 있습니다. 벌써 가을이 온 것일까요? 여름에 피는 종이 따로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코스모스를 보니까 이와 관련된 노래가 얼핏 생각이 나는군요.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역, 이뿐이 꽃뿐이 마주 나와 반겨주겠지. 아, 정든 고향역이 생각이 나는군요. 고향역이나 하여튼 뭐 고향 참 말만 들어도 너무나 그립고 아늑하기만 합니다. 편안한 저녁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그러면서 라이너 마리아 릴케의 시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헛소리 마치겠습니다.